안녕하세요. 미니맘의 다육산책입니다. 우선은 낮 기온이 십 도까지 올랐습니다. 밤에는 기온이 좀 내려가도 또 낮에는 이렇게 기온이 팍팍 오르네요. 어, 추위가 와서 아이고 가을도 또 못 느끼고 겨울 준비를 해야 되나 난감하고 <laughs> 엄두가 안 나더니 그래도 다시 기온이 올라줘서 좋으네요. 그죠? 낮에는 살짝 덥다 할 정도입니다. 어, 오늘도 예쁜 아이들 한번 둘러볼게요. 지금은 뭐 전체적으로 다 예쁜데 저희 집은 조금 더디죠. 더딘 아이들도 있어요. 저렇게 더디게 가는 아이들도 있고 또 폭풍 성장을 하면서 이렇게 얼큰이로 만들어 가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뭐 환경마다 조금씩 다르죠. 저는 이제 얼큰이 좋아하는 아이들은 얼큰이로 키우고 또 다져야 되는 아이들은 다지고 그렇게 하니까. 오늘 첫 아이는 드로잉이에요. 앞전에 핑크 물을 드렸잖아요. 아이고 예쁘죠? 이거 어째 이래 예쁘노? <laughs> 예쁘네요. 근데 확실히 이제 이쪽은 해가 많이 보고 요거는 이 아이들 때문에 그늘이 지니까 핑크 물을 조금 덜 들였어요. 드로잉이 요렇게 예뻐졌습니다. 몽둥이 드로잉이라서 그런지 물을 좀 빨리 올리는 것 같아요. 핑크 핑크 이렇게 맑은 색감이 예뻐서 참 좋아하는 아이인데 이렇게 핑크색 옷을 입은 모습도 참 예쁩니다. 그죠? 얼큰이 아직 여전히 얼큰이에요. 어린 아이들은 제가 얼굴 안 줄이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얼큰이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 드로잉. 아, 잠시 힐링 타임입니다. 이렇게 잠시 <laughs> 보고 갈게요. 예뻐서. 그리고 저 여기 비본새가 분지를 했었잖아요. 분지를 하고 있는 모습이었는데 이제 완전히 분지를 해서 얼굴이 큰 얼굴이 두 개가 딱 됐습니다. 어, 이쪽에 있는 아이들은 제가 어, 드랍이 있는 돌기가 있는 아이들을 세 개 놔뒀는데 음, 보라색이에요. 그죠? 이제 빨간색으로 간다고 말했죠. 아직까지 빨간색으로는 가지는 않았지만 이렇게 분지한 얼굴 자체가 커가지고 두 개가 떡하니 예쁘게 딱 만들고 있네요. 아이고 예뻐요. 돌기도 엄청 크고 <laughs> 참 예쁘네요. 볼수록 매력적인 아이입니다. 어떤 분이 저도 돌기가 자꾸 눈에 들어오네요 하는데 그런 시기가 있어요. 저처럼 들어오면 품어야 됩니다. <laughs> 품어야 되죠. 요게 링구아스가 와 군생이 참 예쁘던데 그죠? 군생이 되노니까 풍성하고 예쁘더라고요. 어, 이 두짜리 얼굴을 키우긴 했는데 조금 부족한 듯 한데 저도 다음에 요거를 도전을 해볼까요? 아유, 요건 근데 자르라니 조금 그래서 일단 커진 얼굴을 쳐다보고 있습니다. 마디바는 사실 물을 좀 뺐어요. 물도 그때 같이 주고 안, 안 좋은데 이게 시기적으로 예쁜 시기가 있나 봐요. 여름 살짝 지날 때 있죠. 그때는 핑크색을 싹 올려가지고 아주 예쁘던데 지금은 이렇게 선선하기도 하고 해도 보는데도 물은 좀 뺀 모습을 보이더라고요. 마디바가. 그때 아주 예쁜 모습을 있었는데 이 아이는 그 시기에 참 예쁜 모습을 보여주나 봐요. 이 아이는 마디바의 모습입니다. 프릴도 좀 제법 만들었죠. 잘 컸어요. 이것도 어 사실 입장이 조금 안 좋은 아이, 한쪽으로 기울어진 아이 데리고 왔었는데 지금은 튼튼하게 잘 자라고 있는 모습이네요. 마디바 한 개가 어디 갔지? 나란히 있다가 또 자리 이동을 좀 했더만은 한 개가 어디로 사라졌나? <laughs> 사라지고 없네. 여기는 마우나로아 자구가 이제 요만큼 자랐습니다. 요 옆에 보면은 처음에는 여기 하나가 크게 자라 있더니 이제 자구가 옆쪽에도 많이 자랐죠. 그리고 요 뒤쪽에도 보면 몇 개씩 달고 있거든요. 요런 아이들은 진짜 입장이 크니까 자구도 성장하는 모습이 금방금방 딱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죠? 요거는 어, 놔둘 거예요. 좀 놔뒀다가 보고 더 자라면 이쪽에 있는 아이들은 입장을 조금 제거해가 같이 키우든지 목대는 조금 정리를 해주든지 조금 지켜보고 있는 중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와, 며칠 전에도 말씀 보여드렸는데 하루가 다르게 이런 모습을 보이네. 아, 예쁘죠? 하루하루가 다릅니다. 요거 입장 제거 밑에 좀 가위집 좀 내준다는 게 제가 약을 주려고 생각하고 있어서 못 잘랐는데 지금 계속 약을 못 치고 있어요. 일이 저녁에 일이 바빠가지고 약을 못 치고 있는데 오늘 이제 약 치고 나서 밑에 입장을 조금 제거해 줄 겁니다. 아두데스도 완전히 깨어냈어요. 삼 일 저면관수 이후로 완전히 활짝 깨었네요. 이제 초록꽃처럼 활짝 피어가지고 있는 모습. 그래도 살짝 물을 들였어요. 여기 있네, 마드바. 한 개가 더 있었는데 둘이 나란히 있었는데 자리 이동. 요것도 그냥 물을 싹 다 뺀 모습입니다. 완전히. 어, 근데 이 아이는 왜 이렇게 뺐지? 한참 예쁜 모습을 보였었는데. 그리고 여기 보시면 옥연이에요. 옥연도 저면을 한 이틀 딱 했습니다. 요런 아이들도 물을 좀 챙겨줘야 되는 아이들이거든요. 제가 옆으로 해가지고 이제 목대 쪽에서 줄기 쪽에서 이제 뿌리를 좀 내리게 하려고 넓은 분에 딱 해가지고 눕혀서 심었거든요. 옥연은 이렇게 이제 분에 따라서 좀 다르다는데 오늘 옆으로 해가지고 이쪽에서 뿌리를 내리게 하면 좀 더 잘 오래 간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분갈이를 분을 좀 바꿔줬죠. 옥연. 옥연. 그리고 우와, 사라히메 많이 예뻐졌네. 사라히메가 많이 예뻐졌습니다. 안쪽에 아직까지 그렇게 완전 전체적인 물은 들이진 않았지만 그래도 예쁘죠. 와, 그라데이션 된 것처럼 딱 모습을 가지고 있네요. 안 좋더라고요 이게. 근데 이제 이제 좀 자리를 딱 잡는 것 같아요. 사라히메 어, 전체적인 모습은 아니지, 물든 모습은 아니지만 그래도 은은하게 살짝씩 그라데이션 하면서 딱 들어가는 모습이 예쁜 사라히메입니다. 요거 또 이웃님 영상에 보면 진짜 예쁜 아이가 있거든요. 아이고, 요거 마디바 이꼬지 삼두로 자라고 있네요. 잘 컸죠. 나머지는 아이들은 좀 비실비실해요. 요건 저면을 좀 해줬거든요. 그래서 잘 크고 있네요. 마디바도 잇꽂이가 잘 되고 백봉도 뭐 잇꽂이 잘 되니까 그죠. 백봉도 이렇게 핑크 옷을 입었더라고요. 딱 전체적인 그 다 들진 않았지만 이렇게 요쪽에 요 아이 유난히 좀 안 좋아 보이던 아이가 물을 조금 더 들였어요. 그때 약해도 있고 한 아이들. 어, 아직까지 요거는 통통한데 아우 이것도 엄청 물고프네. 제가 전체적인 물을 샥 샤워 해줬는데 어, 그 통통한 모습을 보이더니 이제 벌써 또 노지다 보니까 물고파합니다. 여기 보세요. 큐티핑거. 와, 예쁘다. 그죠? 엄청 예쁘네. 큐티핑거. 목대는 좀 안 좋아 보이죠? 이게 응애가 왔었거든요. 큐티핑거의 모습입니다. 동글동글 동글동글 말면서 핑크색을 싹 올렸구나. 큐티핑거가 완전 초록둥이 모습만 봤는데 그 첫 중간에 여기 끝에 점만 싹싹 찍은 모습만 봤는데 여기 이제 물이 싹 뜨니까 핑크색으로 전체적으로 싹 은은하게 물을 딱 올리는 모습이네요. 예뻐요. 요것도 제가 이제 어, 잎장 제거해 가지고 동그란 얼굴을 만들어 줬잖아요. 그죠? 그리고 요거는 와, 멀티가울도 진짜 많이 물들었다. 아, 보기 싫어서 어디 보이면 한 포트 더 해가지고 좀 소복하게 심어 보고 싶네요. 여기 심을 때만 해도 이런 모습이 아니었는데 <laughs> 좀 가고, 그래서 요 아이 남았는데 어디 보이면 여기 한 포트가 좀 소복하게 그런 빨간색으로 물드는 모습이 너무 예쁠 것 같네요. 요거는 멀티가울 립스틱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창이 음, 키핑장에 있는 거는 다 뽑았거든요. 이제 가서 앉혀야 돼요. 싹 흙 털어 가지고 다 뽑아 놨습니다. 새뿌리 좀 받아 보려고 싹 뽑았고, 집에 있는 아이는 어, 놔뒀고, 요건 괜찮으네요. 괜찮고, 어, 물도 이제 조금 들이고 있는 모습인데 창들은 새뿌리 받는 것도 좋거든요. 그래서 싹 다 뽑았습니다. 이 아이가 그때 엄청 예뻤잖아요. 벨타나가. 근데 그 모습은 안 보이네요. 꽃대도 두꺼워 가지고 떨어지지도 안 하고 속을 썩입니다. 이것도 이제 응애가 와서 엄청 고생했던 아이거든요. 좀 고생했던 아이들은 회복하는 시간이 좀 걸리더라고요. 그래도 이제 좀 속살들은 조금 나아지고 있는데 벨타나가 요 안쪽에 어, 예뻐 가지고 제가 와 하면서 보여드렸던 그 모습은 아직까지 안 나타내고 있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되나? 아직까지 아이가 회복을 못했나? 이거는 분갈이 해가지고 저면 딱 해놨더니 짱짱하고, 어, 짱짱하게 뿌리 활착을 잘 했나 봐요. 촉수 철화도 이제는 이제 물을 싹 들이는, 근데 이게 좀 거칠어 보여요. 그죠? 완전히 막 화상 입어 가지고 그 돌기가 올라온 것처럼 하는 모습을 있는데 괜찮나? 원래 이렇게 물이 드나? 촉수 철화입니다. 완전 저쪽에 어, 아이들 뒤쪽에 키가 높은 아이들 때문에 얼굴을 못 보이고 있다가 내가 이렇게 살짝 햇볕이 드는 쪽으로 좀 데리고 나왔어요.
춥스 철화도 음, 요 철화도 물이 드니까 예쁜데요. 춥스 자체가 물이 들면 또 예쁜 아이잖아요. 그죠? 어, 요게 예쁘다. 요거는 담설이고, 이거는 집시인데 은은하게 핑크핑크 딱 물들어 있는 모습입니다. 담설 앞전에 제가 좀 오래됐다, 이거 엄청 예뻐가지고 그죠? 우와, 이 담설이 이렇습니다 하면서 보, 보여드렸는데 그래도 지금도 예쁜데 요게, 요것도 잇꽂이에요. 제가 잇꽂이라고 말씀드렸죠. 그 언니가, 구독자 언니가 잇꽂이 해가지고 딱 뽑아준대. 와, 그때 가지고 올 때부터 얘는 너무 예쁘네 하면서 데리고 왔던 아이거든요. 그래서 수형이 조금 많이 칠레팔레 되는데 저는 이제 또 칠레팔레 되는 수형보다는 이제 소복하게 당겨져 있는 수형을 좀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막 잘라가지고 미-, 무도 심고 막 그러는데 오늘 조금 늘어졌습니다. 이것도 분갈이가 좀 필요한 것 같아요. 밑에 보니까 분갈이를 사부작사부작 한다고 해도 이렇게 빠지는 아이들이 있거든요. 그럼 또 그 아이들을 하면 되겠죠. 집시도 자구도 많이 달고, 음, 조금이었거든요. 쪼꼬미 집시, 이것도 분갈이를 해야 되네요. 두 아이는 은은하게 핑크색으로 딱 들고 있는데 요 두 아이는 이제 분갈이를 좀 해줘야 될 것 같네요. 그죠? 조금 해주면 아이들이 또 수월하잖아요. 와, 크림티는 진짜 자리 다 잡았네. 이것도 조금 수형이 조금 틀어졌다. 크림티도 요번에 어, 제가 언박싱 했잖아요. 그 동생이 준 거거든요. 요것도 목대가 아주 좋았던 아이입니다. 근데 이제 무름이 와서 잘라가지고 꽂았는데 여름에 어, 뽀얀 속살을 올리는 모습이 이제 좀 자리를 잡네요. 요 속살이 뽀얗게 올라오면 자리를 잡는 거잖아요. 그리고 또 핑크색으로도 물을 들였어요. 어, 멋진 목대가 굵은 아이를 줬는데 제가 무름으로 이렇게 <laughs> 목대를 다 제거했답니다. 요것도 예쁘죠? 에스텔다. 어, 이거는 원체 수형이 이래 돼가지고 자리를 막 잡기가 힘들어요. 어디다 놔둬야 될지 자꾸 걸거치고. 근데 확실히 아메치스 닮긴 해도 뭐 모습은 많이 닮았지만 물드는 모습은 약간 연하나 막 비슷하네요. 완전히. 이거는 에스텔다 수형을 어, 요런 아이들은 이제 해 그늘에 막 있다가 농장 같은 데 있죠. 그러다가 막 목대 쭉 뻗은 거요. 막 자고 있었, 입장이 있었겠죠. 그거 다 제거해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진 수형이 나름 그냥 자연스러워서 이 아이는 놔둡니다. 안 자르고 그냥 요대로 볼 거예요. 이 아이 떠날 때까지 요 모습 그대로 보고 있다가 또 떠나게 되면 보내줘야죠. 뭐 그죠. 아이고, 이 파리하고 이 아이도 렉서스도 이제 안쪽에 요 다 적심했던 아이들이라서 이제 자리를 잡나 뽀 안쪽에서 핑크색으로 싹 올리고 있는 모습. 제가 적심을 너무 많이 했기 때문에 거의 막 많이 해가지고 해놨기 때문에 아이들 뭐 햇볕을 계속 보여줄 수 없어가지고 그늘에 있다가 나온 아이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서서히 나와 놓으니까 조금씩 변화되는 모습을 보이네요. 제가 미인을 그렇게 잘 키웠는데 미인이 잘 안 되네요. 이렇게 꼭지를 쭉 뻗고 이것도 좀 모아 심어야지, 모아 심어야 되지, 이렇게 해가지고는 될 일이 아니네. 홍미인, 미인들을 많이 키웠었는데 거의 다 떠났습니다. <laughs> 홍미인만 두 개 남았나? 이렇게 홍미인하고 여러가지 미인 이렇게, 근데 요거는 이제 조금 또 묵어지니까 훨씬 동글동글한 예쁜 모습을 보이네요. 이런 건 다 이천짜리 오랫동안 키웠는데 훅훅 떠나더라고요. 떠나는 아이들은 어쩔 수 없으니까 보내주고 그렇게 해가지고 또 하면 되죠. 예. 날씨가 요 잠시 서 있어도 덥다. 어, 날씨 희한하네. 덥다. 그러니까 어, 구독자 언니가 봄 같은 가을 날씨라 하는데 그 표현이 딱 맞는 것 같아요. 오늘도 이렇게 날씨는 좋고 단풍놀이는 가야 되는데 못 가고 저희 집 다육이 보면서 단풍 <laughs> 즐기면서 하루하루 보냅니다. 그래도 영상에, 요님 영상에 단풍놀이 가서 단풍 모습들을 영상에 올려주니까 그 영상들 보면서 대리만족하면서 그렇게 지내고 있어요. 이거는 롤리폴리도 물은 예쁘게 들였는데 다져지지는 않았어요. 완전 다져지진 않네요. 이것도 조금 더 입장이 짧아지고 하면 훨씬 예쁠 텐데, 그죠? 이렇게 싹 둘러봤습니다. 오늘은 드로잉이랑 드로잉 보여드리고 싶어 가지고 이렇게 어, 마순도 마찬가지고, 어, 마순 너무 예쁘다. 제가 마순 좋아하거든요. 마순이랑 드로잉, 드로잉은 이렇게 핑크 옷을 딱 입고 있는 모습으로 인사드렸어요. 예쁜 아이들 보면 기분 좋아지죠. 또 예쁜 아이 보면서 기분 좋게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예뻐요. 지금은 예뻐요. 예뻐요. 한 달만, 한 달까지도 안 남았지만 그 시간 즐기고 또 저는 대략 난감입니다. 이 겨울을 또 어떻게 <laughs> 보낼까 하면서 연구 중이에요. 또 겨울나기 준비하면서 또 인사드릴게요. 어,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